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또 주말 축구가 있습니다. 주말 축구 많죠. 어제는 이제 뭐 분석에서도 말했지만은 좀 어렵다 했는데 어제는 이제 아쉽게도 뭐 해축 오 연타는 가지 못했네요. 오 연타. 음. 어제가 약간 고비라 생각했는데 그래서 별점도 어제 좀 낮게 드렸잖아요. 낮게, 기존보다 낮게 드렸는데 아, 이 어렵네. 그리고 세비야 경기는 퇴장당하고도 두 골 받고 오씨 이기겠네 했는데 막판에 그걸 또 쳐먹히면서 무승부가 나냐. 레전드긴 하네. 아, 아무튼 오늘 경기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볼게요. 그리고 오늘 세리에가 오늘 다 했더만 내일 세리에가 없고, 그래서 내일 주말 경기들이 좀 별로 없더라. 음. 그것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안경 좀 닦고. 자, 첫 번째 이피엘부터 할게요. 이피엘. 예. 에스턴 대 노팅엄. 에스턴은 캐시, 카마라, 쿠티뉴 결장이고, 노팅엄은 핸더슨, 뭐 우드, 볼리 결장이고, 기존에 이제 오리에, 맥케나, 예이츠, 뭐 링가드, 뭐 데니스, 뭐 이런 친구들이 이제 미정이죠, 미정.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노팅엄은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 부상자들이 많았고 얘네도 안 나오기도 했고, 뭐 얘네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그런 부분. 근데 노팅엄이 이제 이번 시즌 돈을 존나게 썼잖아요. 어, 얼마 만에 올라온 이게 일부고, 그래갖고 아둥바둥 버틸라고 얘네 없어도 뭐 백업적인 자원들 아니면은 나머지 자원들이 뭐 메꿔줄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솔직히 주전 비주전의 경기력 차이가 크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근데 항상 말하지만은 이 경기의 핵심은 결국에 뭐 그거죠. 노팅엄의 원정이라는 거. 원정 경기는 사실상 손이 안 가요. 하, 그렇게 득점력도 후달리고, 이제 오 득점 했나? 저번에 이제 한 골 넣었더만. 리즈전이었나? 한 골 넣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뭐 믿을 수 없는 존재. 반대로 에스턴은 지금 기세가 확실히 좀 올라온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 어, 에메리 체제에서 뭐 연승을 삼 연승 달리고 있고, 첼시, 본머스, 레스터 약간 지금 상태가 좀 삐리한 애들을 좀 잡긴 했는데, 그래도 뭐 통틀어서 보면 여섯 경기 동안 무패 달리는 것도 있고, 또 홈이기도 하고 원정 노팅엄 믿을 수 없다는 그런 부분. 요 경기는 뭐 에스턴, 음, 에스턴이 뭐 슈퍼 강팀 취급은 아닌데 상대가 노팅엄이라 그런가 배당이 좀 작긴 하네요. 그래도 노팅엄 승 보도록 할게요. 어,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뭐 요새 노팅엄이 골은 좀 박더라. 그래서 오버 볼게요. 근데 에스턴이 더 많이 넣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그 다음이 이제 두 번째 토트넘 대 브라이턴. 토트넘 벤 데이비스, 에, 노팅엄 승이라 했어요. 제가 에스턴 승이라 적었지 않나? 어.
에스턴 승이라 적었는데요. 에스턴 승.
철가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벤 데이비스, 그 다음에 뭐 로얄, 에메르송, 비수마 뭐 그대로예요. 벤탄, 세세뇽, 뭐 모우라 퇴장이죠. 의미 없고 안 나와도 되고 애초에. 히샬리송 결장. 그 다음에 브라이턴도 똑같아요. 뭐 랄라나라든지 뭐 램프티 그대로 결장하고. 자, 이 경기 어, 한일전이죠. 한일전. 지금 그 뜨겁죠. 이 흥민손대, 여기는 이제 차세대 이제 일본의 지금 에이스가 계속 되고 있는 미토마, 흥민손대 이제 미토마. 아, 흥민이가 이제 백 호 골이 한 골 남았는데 오늘 좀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한일전에서. <laughs> 물론 팀이 한일이 아니긴 하지만은 또 요런 뭐 매치업 그런 부분이 있고, 어, 토트넘이 이제 콘테가 나오고 나서 그의 이제 코치들이 경기를 이제 지휘를 했죠. 근데 보통 이제 물론 그 감독 밑에 있는 코치라고는 하지만은 전술적인 부분을 살짝 좀 바뀌게 하거든요. 근데 에버턴전에서 너무, <laughs> 너무 똑같아. 판박이야. 그냥 판박이 수준으로 하기 때문에 뭔가 기대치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뭐 대행을 한다 그러면 홈에서 했을 때 확실히 또 토트넘이 홈에서 했을 때 원정보다는 더 나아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좀 더 믿을만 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에버턴 경기 보면서 이거는 변할 수가 없겠구나, 뭐 아니면 새로운 감독이 오기 전까지는 좀 찍기가 그렇다. 그리고 요새 추세가 브라이턴이 또 잘 나가는 추세죠. 어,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원정에서도 브라이턴이 힘을 뭐 못 쓰는 그런 부분도 아니기도 하고, 홈 토트넘이 좀 걸리긴 하지만 또 브라이턴이 역배기도 하고, 이 경기는 프렌 찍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어, 브라이턴 프렌승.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뭐 홈 토트넘 항상 거의 골을 잘 받고 있고, 브라이턴 또 요새 득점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온 건 사실. 그래서 오버사이드를 뭐 찍고 한일전을 관람하셔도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음, 울버햄튼 대 첼시. 예, 울버는 조니 카스트로 징계로 결장하고, 그 다음에 삼선 미드필더인 네베스 결장하죠. 그 다음에 첼시 티실과 이제 아스필리쿠에타, 그 다음에 브로야, 그 다음에 이제 오바메양은 뭐 미정이긴 한데 뭐 필요 없고. 자, 이 경기 일단은 어, 울버가 뭐 조니 카스트로가 빠지는 부분, 네베스가 빠지는 부분, 뭐 수비 쪽에는 이제 조금 타격이 있죠. 반대로 첼시는 이제 부상자들이 대부분 복귀를 했죠. 그리고 이제 리버풀전에서 음, 여러분이 이제 기대하고 기대하시던 이제 캉요미도 복귀를 해갖고 한 육십 분 넘게 좀 뛰어줬죠. 그 다음에 게털링도 이제 복귀를 했고, 어, 리버풀전에서 둘 다 복귀를 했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첼시가 어, 좀 이제 나아질 부분을 보여주겠죠. 물론 리버풀 경기력 자체는 뭐 완전히 좋다고 보진 않은데, 이제 감시로, 아, 감독이 이제 임시로 램파드, 첼시의 이제 심장 아닙니까? 어, 레전드 선수를 이제 감독으로 이제 앉혔다는 거. 물론 임시 감독이긴 하지만은, 램파드가 등장했다. 어, 감독에 대한 이제 새로운 버프를 좀 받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홈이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근데 원정인 대신 배당이 좀 높겠죠. 어, 그리고 첼시가 이번 시즌 맞대결했을 때도 울버 상대로는 물론 그때는 이제 램파드 감독이 아니고 그때는 이제 포터긴 했지만은 그래도 뭐 그 선수층 내에서는 밀리는 경기도 아니기도 했고 뭐 대승을 거뒀던 부분, 뭐 선수층에서도 좀 차이가 날 거라 생각하고, 물론 램파드와 로페테기, 결국엔 로페테기가 좀 감독으로서 짬이 있긴 한데 스쿼드 상에서는 확실히 첼시가 낫죠. 여기 부상자도 많고 아까 말했던 캉요미도 뭐 게털링이랑 이제 리버풀에 복귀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주중에 이제 첼시가 레알 원정이 있긴 해요. 음. 뭐 첼시 같은 경우에 사실상 지금 리그를 좀 똥 싸놨기 때문에 아, 챔스에 몰빵한다, 뭐 이 경기를 버린다, 뭐 로테 돌린다, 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긴 한데, 근데 계속 말하지만은 뭐 챔스 전에 있다, 분위기를 돌려야 돼요. 지금 첼시 세 경기 동안 무승부, 어, 무승부가 아니라 세 경기 동안 무승. 분위기 전환을 하고 뭐 맞이를 하든가 해야지. 여 경기도 또 지고 비기고 와서 뭐 레알 원정에서 빌빌거리고 오겠지. 어, 그런 부분도 있고, 맞대결에서도 결국엔 선수층에서도 뭐 잘 박살냈다. 감독의 영향이 딱히 미치지 않는 경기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 경기는 첼시, 예, 간만에 이제 첼시 승 찍겠습니다. 요새 이제 첼시 승을 거의 찍은 적이 없는데 이 램파드가 또 돌아오기도 했고, 어, 주축 선수들이 이제 하나둘씩 복귀를 하고, 어, 레알 원정 가기 전에, 예, 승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첼시 승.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아직까지 뭐 첼시의 득점력은 첫 체제니까, 즉 첫 이제 임시 체제니까 좀 그렇고, 울보도 기본적으로 뭐 그렇게 뭐 골을 많이 넣는 팀은 아니잖아요. 근데 최근에 좀 수비가 빠졌긴 했는데 그래도 뭐 언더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음. 네 번째는 이제 사셈 대 맨시티. 사셈은 이제 살리수, 뭐 체아담스 결장에 코찹 미정이고, 맨시티는 이제 포든 결장, 음, 필 포든 결장.
에프딘 일이삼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요 경기 일단은 <clears throat> 사셈 같은 경우에는 뭐 결장자 거의 그대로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가 돌아왔죠. 아, 그가 돌아왔다. 꽃미남이 돌아왔습니다. 이 홀란드상, 홀란드상이 돌아왔기 때문에 앞선에 대한 부분은 더 살아날 가능성이 크겠죠. 물론 없이도 뭐 리버풀 상대로 개도로 패긴 했는데, 근데 이제 오늘 경기는 또 맨시티가 이거 다음에 이제 주중에 홈에서 바이에른 뮌헨이랑 경기가 있기 때문에 뭐 좀 로테를 돌려주지 않을까 하는데, 그러면 홀란드는 나오겠죠. 푹 쉬기도 했고 몸 상태 컨디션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뭐 좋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뭐 맨시티가 물론, 아, 맨시티가 아스날이랑 지금 승점 차가 좀 많이 나는 건 사실이긴 해요. 어, 거의 팔 점 정도 차이 난다. 거의 뭐 세 게임 정도 가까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버리고 갈 수도 없고, 그리고 사셈 상대로 이제 맨시티가 아, 리그컵 경기를 따여버렸죠. 아, 그거에 대한 좀 복수도 좀 해줘야 되기도 하고, 사셈의 최근의 행보 자체도 그렇게 썩 좋지 않다. 물론 많이 조금 이제 많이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뭐 비비는 경기들을 보여주면서 좀 이제 빅클럽 애들한테 비기는 부분 보여주면서 음, 승점을 일 점씩 차곡차곡 쌓고 있긴 한데 여전히 경기력에 대한 부분은 의문이기도 하고, 어, 이 경기는 뭐 컵 경기에서 이제 탈락, 탈락을 시키게 만든 이 장본인 사셈 상대로 두 번 연속 맨시티가 따이기엔 좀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홀란드도 이제 복귀하고, 어, 결국엔 오늘 좀 뛸 거고 당연히. 이 경기는, 어, 맨시티 승 볼게요. 그다음 마인 승, 그 다음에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이제 분데스 레버쿠젠 대 프랑크. 레버쿠젠은 뭐 데미르바이, 데미르바이, 그 다음에 아미리, 뭐 흘로잭, 미정의 쉬크 뭐 그대로 결장 중이고, 프랑크도 뭐 똑같이 뭐 린드스트롬 정도 어, 결장. 뭐 이게 결장자는 딱히 볼 필요 없어요. 뭐 흘로잭은 최근에 이제 교체로 쓰, 쓰긴 했는데 뭐 없이도 주전으로 이제 기용을 안 하니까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맞대결에서는 프랑크가 홈에서 오 대 일로 발랐죠. 근데 그때는 아마 사비 알론소 체제가 아니었을 거예요. 음, 아마 아닐 거예요. 좀 초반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막 또 바뀔 수, 그 뭐야, 감독 간의 전술에서 또 바뀌는 그런 부분도 있고, 물론 이제 레버쿠젠이 주중에 홈에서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주중에 이제 홈에서 유로파가 있죠. 반대로 이제 프랑크는 이미 이제 주중에 컵 경기를 뛰고 왔죠. 그래서 체력을 좀 소모한 상태, 그런 거 생각한다면은 당연히 그래도 체력이 남아있는 레버쿠젠이 더 그런 게 더 낫기도 하고, 물론 다음 경기가 있다고 하긴 하지만은 버리고 갈 순 없죠. 레버쿠젠도 이제 리그에서 점수 승점만 좀만 따면은 유로파 컨퍼런스까지는 이제 일 점, 사실상 이제 프랑크랑 그거죠. 지금 오늘 이기면은 순위가 바뀌고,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뭐 오늘 삼 점을 딴다면은 사 점만 따면 챔스컨까지 갈 수 있다. 뭐 무조건 유로파 우승한다는 보장도 없고, 어, 그런 부분 생각하면 이 경기 버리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둘 다 특징적인 부분은 뭐 홈에서 더 성적이 더 좋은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레버쿠젠이 프랑크푸르트 상대로는 홈에서 지금 팔 연승 중이죠. 팔 연승 중. 그만큼 또 강하기도 하고, 이 경기는 레버쿠젠 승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오버사이드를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 프랑크푸르트가 원정에서의 득점력이 뭐 무득점 연속하긴 했죠. 챔스까지 포함해서. 근데 세 번 연속은 좀 아니지 않나. 레버도 수비적인 부분이 그렇게 타이트하지 못한 부분, 이 경기는 오버사이드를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배당도 괜찮고. 음. 자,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프라이부르크 대 바이에른 뮌헨.
<clears throat> 자, 이 경기 일단은 프라이, 프라이부르크는 라인하르트 뭐 똑같네요. 라인하르트 미정의 키블러 뭐 수비 미정이고, 뮌헨은 얘 추포모팅이 추가로 결장하고, 일단 리카랑 노이어 그대로 결장. 음. 자, 이 경기 뮌헨이 이제 treble을 위해서 <laughs> 웃기, 좀 웃기긴 하네.
나이사사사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어? 트래블이 위험해가지고 어, 나겔스만을 자르고 이제 투헬을 데려왔는데 컵 경기에서 그냥 져가지고 강탈을 해버렸, 아, 강탈까지는 아닌데 탈락을 해버렸네. 아, 이거 감독을 왜 이제 바꿨는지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
이엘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거 생각하면은. 물론 이제 더비전이야 이기긴 했지만은 뭐 트래블 때문에 이제 데리고 왔다면서 그걸 못하고 이제 나가리 되면 의미가 있나? 음. 그거 생각하면은 뭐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이를 좀 갈 거다. 물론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다음 주 주중에 이제 맨시티 거기다 원정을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죠.
고타운 밑줄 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근데 하지만, 어, 하지만 음, 뮌헨이 지금 리그를 일 위를 압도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 돌문과의 경기 더비에서 결, 겨, 이제 겨우 이겨가지고 다시 일 위 탈환하고 앞서가고 있지 승점이 넉넉한 상태가 아니에요. 반대로 돌문은 챔스 탈락했기 때문에 리그에 빡 집중하고 하면서 이제 좀 더 나갈 수 있는 부분, 어, 뮌헨도 이제 이 경기를 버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복수전 해줘야죠. 트래블을 위해서 투헬이 왔는데 이미, 예, 탈락시켜버리고, 그리고 투헬의 특성상 두 번 뭐 연달아 만나는 팀 상대로 잘 지는 경우도 잘 못 보기도 했고, 전술 전략 이런 걸 존나 잘 짜는 감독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기대치도 있기도 하고, 물론 이제 프라이부르크가 올 시즌 생각하면 홈에서 진짜 강력해요.
나이사사사님 별풍선 육십칠 개 감사합니다.
돌문전 빼고는 이제 지지 않았다는 거를 보여준다는 거, 홈 이제 극강의 부분을 어, 보여줬죠.
잘못 사졌네요 지으시오.
근데 이제 그런 걸 깨트리는 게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뮌헨이다, 뮌헨. 어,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우니온 홈 무패 누가 깼노? 뮌헨이 깼다 아이가. 얘네도 뭐 홈에서 극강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결국 이 트래블 못하게, 예, 뚜까 맞고 이제 탈락시킨 장본인. 뭐 뒤에 챔스가 있다고 해도 뭐 리가 압도적이지도 않고, 어, 봐주지 않을 것 같다. 어, 제대로 어, 폭, 뭐 갈기지 않을까. 기준점 대비는 오버. 근데 이거 기준점이 이 점 오로 줬는데 왜 이 점 오로 줬는지 좀 의문이긴 하네요. 음. 뭐 지난 컵 경기 때 삼 점 오 주긴 했는데 이 대 일로 끝나긴 했는데 이 점 오? 왜 이 점 오냐 이거? 삼 점 오 줄 줄 알았는데 다시. 이 점 오도 오버 볼게요. 뭐 뮌헨 혼자 다 때려 박든지 아니면 사이좋게 뭐 두 골 한 골씩 박든지 세 골 한 골씩 박든지. 예. 어, 내 나이 사사님도 보내드렸어요. 아, 일곱 번째 헤르타 베를린 대 라이프치히. 헤르타 뭐 그대로예요, 그대로. 아, 안 적을게요. 라이프치히도 뭐 그대로인데 뭐 슐라거 결장에 은쿤쿠 결장에 이제 라이머 미정이에요. 라이머가 추가적으로 뭐 안 나올 수도 있고. 음.
자, 이 경기 어, 헤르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에서는 좀 최근에 좀 치고 있죠. 그래도 승점을 쌓아가는 추세기도 하고, 반대로 이제 라이프치히는 원정 최근 세 경기 똥이기도 하고, 그런 걸 생각하면 또 헤르타가 이변을 뭐 보낼 줄 않을, 보, 이변을 좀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라이프치히가 주중에 또 컵 경기를 소화했기 때문에 어, 체력적인 부분도 좀 갈리기도 했고, 어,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라이프치히가 뭐 헤르타보다 뭐 백업적인 부분에서 또 몇몇 이제 좀 돌려 쓴다고 해도 그냥 저기 주전이랑 뭐 비빌 그럴 건덕지도 좀 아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라이프치히는 주중에 뭐 챔스가 없잖아요. 이미 탈락했기 때문에, 맨시티한테 존나 두드려 맞았기 때문에. 그리고 챔스 지금 어, 올라가야죠. 라이프치히는 유로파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프라이부르크가 사십칠 점으로 막차를 타고 있는데 리그도 중요하다. 그리고 헤르타 상대로 뭐 홈에서 힘겹게 좀 이기긴 했어요. 이번, 이번 시즌에 삼 대로 이기긴 했는데, 희한하게도 물론 이 표본 자체는 엄청 큰 건 아니죠. 라이프치히가 뭐 일부에 올라온 지 얼마 되지도 않기도 하고. 근데 원정에서 헤르타 상대로 무패, 어, 무패. 홈에서의 무패가 아니라 원정에서의 무패. 아, 결, 뭐 결국 뭐 지지 않았다는 거, 비기지도 않았다는 거, 그냥 원정에서 만나기만 하면은 무조건 이겼다는 거, 그런 이제 특징적인 부분도 있고, 물론 이제 예전에 그 보훔이랑 할 때도 한 번도 안 지긴 했는데 지긴 했는데, 아, 그래도 이제 라이프치히가 그 컵 경기 와저도 돌문 상대로 똥 쌌으면 모르겠는데 경기력이 그때 갑자기 확 올라왔어요. 돌문이 좀 못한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다시 흐름을 좀 타지 않을까. 라이프치히 승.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 오버. 아, 오버. 그리고 여덟 번째 아탈 대 볼로냐. 그 뭐지, 잠시 물 좀 들고 올게요. 물 좀. 물을 안 들고 왔고 물 좀. 자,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 경기 할게요. 그리고 새로 오신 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 추천. 몇 명 보이노? 이백사십오 분 보이신데 추천 이백이십 개. 추천 삼백 개. 삼백 개 채워주시면은 무농사 추첨해드리도록 할게요. 삼백 개. 자, 이 경기 아탈 대 볼로냐. 아탈은 이제 톨로이, 뭐 하테보, 뭐 그대로요. 코프메이너스 결장. 뭐 톨로이가 추가적으로 이제 징계로 뭐 센터백이 빠진다는 그런 부분. 근데 아탈도 뭐 센터백 라인이야 막 네 명 정도 되니까 백 쓰리 쓰잖아요 보통. 볼로냐는 이제 캄비아소, 그 다음에 아르나우토비치 결장하고, 음.
자, 이 경기 뭐 최근의 추세로 본다면은 아탈이 물론 연승을 타고 있어서 이제 분위기도 좀 전환을 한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뭐 메인 이제 스트라이커인 어, <coughs> 뭐 아르나우토비치가 이제 빠졌지만 그래도 골에 대한 부분은 기대치가 나쁘지 않았어요. 없는 동안에도 잘 넣었기 때문에 뭐 최근의 경기에서도 뭐 멀티 득점 연달아서 하는 그런 부분도 보여줬고, 득점력에서는 좀 밀리는 부분이 없긴 해요. 근데 이 경기는 뭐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볼로냐가 충분히 아탈 상대로 뭐 비빌 수 있는 경기, 이길 수 있는 경기도 할 수 있긴 한데, 어, 뭐랄까, 어, 아탈이 뭐 유로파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없고 챔스까지도 지금 삼 점이에요.
커피킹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삼 점 충분히 뭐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희한하게도 이 아탈 감독이 볼로냐 상대로는 진짜 잘 팼어요. 아, 그러니까 엄청 이제 뭐 점수를 뚫, 점수를 엄청 넣으면서 이긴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아탈이 이제 볼로냐만 만나면은 확실히 우위 있는 경기들을 많이 선점했습니다. 그런 이제 감독 간의 추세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 좀 더 그냥 포커스 맞춰서 이 경기는 뭐 아탈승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뭐 아탈 경기는 오버가 맞긴 한데 오버가 역배라 갖고 뭔가 좀 찝찝하긴 해. <laughs> 그냥 뭐 아탈이니까 그냥 오버 찍어볼게요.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 그리고 이제 레알 마드리드 대 비아레알 하도록 할게요. 커피킹님 감사드리고. 볼로냐요? 그, 그거는 뭐 제가 저번에 수도 없이 말했잖아요.
대박나소 물결표님 구독 육 개월 감사합니다.
애초에 없을 때도 말을 했고. 어. 맨유 경기도 보내줄 수 있냐고 물어보시네. <laughs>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아, 이거 나중에 보내줘야겠다. 지금 보낼 수가 없다. 방송 중에 끝나고 해야겠다. 자, 요 경기 일단 레알 맨디 결장, 비아레알은 알비올 미정에, 뭐 카푸의 미정에, 뭐 코클랭, 잭슨, 모레노 결장. 자, 레알이 이제 엘 클라시코 컵 경기에서 이제 역전 승리하면서 몇 년 만에 올라갔죠. 레알이 제가 저번에 그 코파델레이 하면서 말했지만은 희한하게도 결승을 잘 못 올라갔어요. 근데 그 정도로 대승을 하면서 올라갈 줄은 몰랐는데 어, 대승을 하면서 올라가 버렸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최고조입니다. 최고조. 어, 진짜 몇 년만, 몇, 몇 년만 이제 올라간 것도 크고. 그리고 레알이 물론 이제 첼시랑 홈에서 연전인 이 챔스 스케줄이 잡혀있긴 해요. 또 상대도 오늘 비아레알 쉽지 않은 상대죠. 아무리 비아레알이 좀 빠졌다, 빠졌다고 해도 그래도 근본이 있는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레알이 이제 순위 싸움에서 결국에 바셀이랑 십이 점 차라 갖고 좀 힘들기도 하고, 어, 포기할 수도 있지 않나. 그러면 이제 로테를 이제 돌려줄 가능성이 있긴 하잖아요. 근데 뭐라 할까, 하, 이 비아레알 비아레알 이 인간들이 꼭 이제 똥을 싸면은 원정 경기에서 좀 많이 싸기도 하고, 뭐 최근에 경기들이야 뭐 그래도 뭐 알메리아, 오사수나 뭐 이런 애들 잡겠는데 여전히 뭐 원정에 대한 신뢰가 없기도 하고, 레알이 좋은 분위기를 굳이 꺾어가지고 뭐 좀 로테 돌려서 뭐 무승부 캘 수도 있긴 한데 다음 경기 연전 챔스인데 분위기를 죽일 필요는 없지 않나. 솔직히 근데 로테를 좀 더 좀 쓴다고 해도 어 요새는 근데 뭐 모드리치라든지 이런 애들 있잖아요. 뭐 체력 관리해주고 늙었으니까 아, 몇몇 빼주고 해도 그 했던 부분들 어린애들을 계속적으로 기용하면서 경험치도 먹여놓고 실력적인 부분도 괜찮고, 뭐 좀 로테 돌린다고 해도 저는 비아레알보다는 레알 쪽에 손이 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비아레알은 홈 아니면은 별로 찍고 싶지도 않은 친구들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올 시즌에 이제 리그에서 어, 비아레알 상대로 레알이 원정에서 한번 따였죠. 그런 거 안첼로티 참을 수 없죠. 어, 이 경기는 레알 승 볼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사이드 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레알 승의 오버 뭐 약간 이 대 일 느낌? 음. 자, 그리고 이제 열 번째 경기 앙제 대 이제 릴. 앙제, 둠비아, 블라치치, 뭐 살라마 결장, 릴은 그대로 뭐 잘로, 이스마일리, 뭐 직전에 이제 멀티골 넣었던 이 인간 골 넣고 이제 부상으로 나가리 됐죠.
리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다음에 우나스 뭐 결장 중. 어, 요 경기 일단 앙제가 지난 경기 홈에서 니스 상대로 뭐 이변을 일으켰다고 해야 되겠죠. 어, 그래도 상위권 팀이고 여기는 개 핫바리 꼴찌팀에다가 사실상 강등 버프를 받아도 좀 힘들어요. 십일 점이고 위에 있는 팀들이 그 얘 위에 있는 팀이 뭐야 몇 점이고 아작시오가 이십일 점, 십 점 차이에요. 사실상 얘네 거의 강등 <laughs> 뭐 아직까지는 좀 그렇게 하긴 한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힘들어 힘들어. 십오 점을 따야 되니까. 네, 그러면 너 다섯 경기 오 연승을 해야 되는데 지네들이 피에스지도 아닌데 뭐 되겠나 이거. 네, 좀 땡깡을 부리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아, 글쎄요. 릴 상대로 두 번의 이변을 좀 보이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 릴이 뭐 지금 이 선수들이 뭐 빠져가지고 아주 위태롭다, 뭐 수비가 다 빠졌다, 미드가 박살났다 이런 것도 아니기도 하고, 원래 빠져있던 애들에다가 서브 공격수인 제그로바만 하나 빠진 것밖에 없죠. 그런 것도 크고, 릴도 지금 유로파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승점을 조금씩 차곡차곡 조금만 쌓는다면 충분히 가능성도 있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두 번 연속 앙제의 이, 예, 미친 플레이, 예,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경기는 릴승 볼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 뭐 보는 이유는 그냥 릴이 다 때려 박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오버. 어. 그리고 이제 열한 번째, 예. 리, 에, 헤이렌베 대 폴렌담. 자, 요 경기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 물 한 잔 좀 마시고.
자, 요 경기 어, 헤이렌베. 헤이렌베는 뭐 주전 키퍼 부상 중이고, 수비에 뭐 바나켄, 그 다음에 기존에 빠져있는 반비크 수비수 뭐 미정이긴 합니다. 뭐 추가적으로 바나켄 정도 하나 빠진 거. 내가 폴렌담은 뭐 주포 공격수였던 이제 무헬, 무흐렌 요 친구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 의미 없고, 어, 요 경기 일단은 헤이렌베가 폴렌담을 이번 시즌에 뭐 연달아 만나기도 했죠. 컵 경기에서도 한번, 리그에서도 한번. 근데 만날 때마다 뭐 좀 티격태격하는 그런 부분을 보여줬지만은 다 잡아갔어요. 다 마인 찍었죠. 마인 찍었던 그런 부분 있고, 오늘은 또 홈 경기 확실히 폴렌담이 뭐 이 올라와가지고 빈사 상태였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홈에서는 그래도 승점을 차곡차곡 좀 쌓아요. 홈에서 할 때는 또 비테스 이기고 뭐 엠원 이기고 시타르트 좀 벌레 같은 애들도 잘 이기긴 합니다. 근데 원정이잖아요. 원정. 원정에서는 실 뭐야 성적이 다 빠진 팀이기도 하고, 헤이렌베도 물론 약간 안 좋았던 시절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 폴렌담 상대로는 그걸 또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지 않나. 최근에 뭐 흐로니언전도 이기고, 그 다음에 알크마르 원정 가서도 비기고, 다시 좀 폼을 찾는 그런 부분. 헤이렌베가 홈에서 오 연패인데 폴렌담 상대로 육 연패까지 한다는 생각이 좀 안 들기도 하고, 원정 벌레잖아요. 이번 시즌 캄비르 상대로 그 의문의 삼 대 영 승 빼고는 뭐 득점력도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물론 헤이렌베가 요새 수비가 좀 불안한 건 사실이긴 한데 그래도 폴렌담보다는 뭐 골을 더 많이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보여주고, 맞대결에서도 최근 두 경기에서도 결국에는 우위는 경기를 계속 보여줬다. 여기는 헤이렌베 승 볼게요. 그리고 기존점 대비는 오버. 아까도 말했지만은 최근에 헤이렌베 수비가 조금 부실하기 때문에, 근데 호-, 폴렌담이면은 뭐 많이 먹혀도 한 골이지 않을까. 아. 이 경기는 헤이렌베 승에 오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